오늘 함께 보실 말씀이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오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계에 던지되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힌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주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먼저 말씀과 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셔서 늘 우리의 무지함을 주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삶의 현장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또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온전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열 개 열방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심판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앞선 예루살렘이라는 나라에 초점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타락하여 선민을 악으로 이끈 예루살렘의 두 관료인 셉나와 엘리야김에 대한 심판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대국들을 보면 그 나라를 통치하는 통치자가 있다라면 그 다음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일종의 왕 다음의 실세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 안에 여러 곳곳에서 그 영향력을 행사하곤 합니다. 어찌 보면 자신의 가진 권력을 자랑하고 드러내고자 하는 그 마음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는 셉나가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셉나는 원래 유다 백성이 아닌 이방인 출신입니다. 그런 그가 십오 절에 소개되고 있듯이 셉나는 국고를 맡고 왕궁을 맡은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히스기야 통치기에 최고의 권력을 소유한 자였습니다. 당시 셉나는 왕궁을 맡은 자로서 왕궁의 모든 사물을 왕을 대리하여 관리하는 자였습니다. 그런 그가 이후에 왕의 신임을 잃고 서기관으로 좌천되게 됩니다. 셉나가 히스기야 왕의 신임을 잃게 된 원인에 대해서는 왕의 뜻을 따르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히스기야 왕의 정치적인 그 뜻과는 다르게 나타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근본적으로 책망을 받게 된 원인은 자신의 그 권력을 이용해서 부정부패를 일삼고 영적인 분별력도 또한 시대적 분별력도 없이 그릇된 결정과 대안을 제시하며 온갖 분수에 넘치는 교만된 일을 자행한 결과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십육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당시 셉나의 관심사는, 관심사는 나라 민족을 향한 올바른 다스림과 통치가 아니었습니다. 유다 왕국의 왕궁을 맡은 자로서 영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국가의 안녕을 도모하고 또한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야 할 중책을 맡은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화려하고 값비싼 반석으로 그의 묘실을 건축하여 열방, 열왕의 그 묘실에서 영예스럽게 매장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바침으로써 희생하기보다는 자신의 죽음이 기억되는 것을 우선순위로 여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셉나는 왕족이 아니었기에 다윗 왕 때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그 열왕의 묘실에 자신의 묘자리를 마련할 권리가 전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왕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왕들의 묘실에 자기 묘실을 파는 교만과 허세를 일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그에게 일어날 심판 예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망한 곳에 광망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내가 그곳에서 죽겠고 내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이는 결과적으로 셉나가 이방 땅으로 추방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즉 그가 비록 능력이 있고 권세가 높은 자라 할지라도 그는 여호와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추방될 것이며 하나님의 그 심판의 자리에 던져질, 내던져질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높은 자리에 앉아 명예와 영화를 추구하며 쌓아왔던 그의 삶은 하나님의 그 심판으로 인해 버려진 죽음과 수치스러운 죽음으로 끝나고 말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내 관직에서 쫓아내며 내 지위에서 낮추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셉나를 이방 땅 먼 곳으로 추방하여 죽게 하기 전에 히스기야 왕으로 하여금 그 왕실에서 그 관직을 먼저 강등시키고 추박탈하는 조치를 취하도록 하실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만을 생각하며 자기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그 교만한 자를 낮추시며 어리석음을 일깨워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이십 절 이하로 보시면 여호와께서는 셉나의 그 자리를 빼앗아 엘리야김에게 주어 권력을 승계시킬 것이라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권력 승계의 의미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선 셉나에 이어 분명한 차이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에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그 띠를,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 여기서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긴다라는 것은요, 여호와께서 엘리야김에게 주, 권한을 주실 것이라는 강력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즉 그의 손이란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정치적인 권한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 결과 엘리야김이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절에 나타나 있는 아버지라는 것은 정치적으로 가장 높은 지위를 나타내는 의미도 있지만 그 자리가 아무렇게나 휘두르는 자리가 되어서는 안 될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아버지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은 앞선 셉나와는 다르게 그 높은 자리에 힘과 권력을 의지하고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자리에서 백성들을 부모의 마음으로 보살피고 희생적인 사랑으로 다스릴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을 보시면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엘리야김에게 히스기야 왕실의 왕궁을 맡은 자로서 최고의 그 관직을 주시되 그 권력이 막강하여 아무도 거기에 도전하지 못하게 하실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히 여호와께서 엘리야김, 엘리야김에게 다윗의 집의 열쇠를 주시겠다라는 것은 유다의 온 백성들이 그를 믿고 따를 수 있는 바로 정치 지도자로서의 세움을 받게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엘리야김의 그 엘리야김의 권세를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의미임과 동시에 그 막강한 권력을 그가 여호와의 뜻에 따라 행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김의 정치적인 지위를 확고히 하실 뿐만 아니라 유다와 그의 가문을 영광을 드높여 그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게 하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셉나에게서 엘리야김에게로 권력이 이동되는 것, 그것과 엘리야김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이 어떤지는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오 절에 보시면 반전의 상황이 나타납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는 엘리아김에게 그 영광이 소멸될 것을 박혔던 못이 부서지는 것에 빗대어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강하게 박혀있던 못도 부식되어 삭아 부러져 떨어지듯이 엘리아김의 그 영광도 사라질 날이 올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셉나와 엘리야김의 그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이 단순히 권력의 승계, 이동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높이는 자를 물리치시고 당신의 뜻을 받들, 받들며 겸손히 섬기는 자를 들어서 높은 자리에 세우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인간의 권력은 영원하지 못하며 인간은 영원히 신뢰할 만한 그 대상이 되지 못하며 절대 권력은 부패하여 언젠가는 안개와 같이 사라져서 비참한 그 결말을 맞게 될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앞서서 우리는 계속해서 열방들의 그 멸망에 대한 심판의 예언을 계속해서 접하고 있습니다. 그 강대국들의 대표적인 멸망의 원인은 그들의 힘과 권력, 교만의 의지함, 그 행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가치, 그 힘과 권력의 의지함에 대한 최종 결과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깨닫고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힘과 능력, 이 모든 것이 어디로부터 주어지는 것인지를 우리가 늘 깨닫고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나약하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그를 높은 자리에 세우시게 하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힘과 권세를 주셨어도 그가 교만하면 철저하게 밑바닥까지 낮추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에서 일하심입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며 방탕한 삶을 사는 자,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로 만족하고 그것을 의지한다면 그는 하나님과 아무 관계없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더, 더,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하나님을 힘입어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도록 애쓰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가 가진 힘과 그 권세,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그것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 하나님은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주어진 그 힘과 능력, 어디로부터 주어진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깨닫고 그에 합당한 삶을 실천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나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믿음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원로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한 감사한 것은 백옥자 권사님께서 어, 정말 일반 병실로 이제 옮겨져서 어, 심장의 기능이 좀 더 어, 회복된 후에 이제 퇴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다 성도님들의 그 기도 덕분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권사님의 그 기, 어, 심장 기능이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또한 송승원 집사님도 퇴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 약물 치료를 통해서 그 시력 저하된 부분은 약물 치료로 어, 치유하면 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그 외에 또 김미경 집사님 또 내일 봉합 수술을 어, 앞두고 있는데 그 수술의 모든 과정 가운데 저 집도하는 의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 또 이외에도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또 많은 환우분들, 또 그 환우분들의 건강과 또 삶의 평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다음 세대의 사역들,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또 초등부가 사 주간 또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그 외에도 또 다른 부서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어지고 또한 잘 맞춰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주님 앞에 드려질 그 주일 예배 가운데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앞에 보이시는 기도의 제목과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